아, 음, 잠아. 음, 으, 자야겠다. 굴굴굴. 으, 이제 씻어야겠다. 음, 잘 잤다. 아, 이제 다 씻었으니까 이제 거실로 가서 맛있는 거나 먹어야지. 음, 뭐 먹지? 아, 에, 그냥 가야지. 언니는 벌써 학원 갔으려나? 자, 신발은 이걸로 신고 가야겠다. 후, 그래도 오늘 미세먼지 나쁨이라는데 마스크 끼고 오길 잘했다. 어? 잠시만, 저기 분식점이잖아. 아, 그래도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분식점에 사람들이 많네. 그래도 나도 먹으러 가야지. 음, 그래. 오백 원짜리만 시켜 먹자. 마스크는 일단 벗고. 에? 음, 뭐 먹지? 아, 다 맛있을 것 같아. 음. 아, 그래. 저기요, 아줌마. 여기 이거 주세요. 어머머네. 아, 그러면 여기 앉으시고요. 좀만 있으면 제가 바로 갖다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 여기 앉을게요. 아, 언제 올까? 너무 기대돼. 자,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오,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다. 자, 이제 학교에 가야지. 혹, 이제 가야지. 늦어서 죄송합니다. 수업이 끝나고. 아, 이제 점심시간. 빨리 먹어야지. 더 많이 주세요, 많이. 더 많이 주세요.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자리에 앉아야지. 냠냠냠냠냠냠. 음, 맛있어. 얼마나 맛있는 거야. 더 받으러 가야지. 그렇게 많이 먹고, 어, 학교 수업 끝! 나이스! 아, 근데 내일이 신체 검사 날인데. 으, 오늘도 피곤했다. 빨리 자야지. 으. 쿨쿨쿨 쿨 쿨.
그 아침이야. 빨리 씻어야지. 오늘은 신체검사 날. 오늘 먼저 몸무게를 재볼까? 짜잔. 어? 아, 저번보다 살이 빠졌네. 바로 이십사잖아, 몸무게가. 정말로 많이 빠졌다. 역시 다이어트는 성공적이야. 어, 설마 고장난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그럼 빨리 학교로 가야지. 후다닥. 자, 이제 학교 앞에 도착했다. 와, 오늘 신체 검사 날이네. 응, 어, 빨리 줄 서야겠다. 응? 나는 오늘 재고 왔는데 살이 더 빠졌지. 한번 재볼까? 어, 뭐야? 어, 어? 어, 왜 이렇게 나가? 오십육이 말이 돼? 진짜. 아, 어떡해. 오늘부터 다이어트야. 그래, 오늘부터 진짜 다이어트야. 그러면 오늘은 반, 내일은 반 공기만 먹고, 학교 급식에서는 아예 안 먹고, 그리고 또 매점에서 그냥 컵라면 사서 컵라면 하루 그걸로 견디는 거야. 그래, 이제 자야겠다. 어, 쿨, 쿨, 쿨. 어... 응, 아침이다. 그러면 오늘은 빨리 뛰어가서 매점, 매점도 안 가고 분식점 거기도 안 가. 빨리 씻고 빨리 가야지. 이제 다 씻었으니까 빨리 가고, 오늘은 이 컵라면, 이 컵라면이 나의 하루에 한, 한 번만 먹는 내 소중한 식량이야. 식량이야. 그럼 빨리 뛰어가 볼까? 다이어트 아니면 뛰어가야지 살이 더 빠질 거야. 호또또또또. 오케이, 나이스. 다 왔다. 그러면 복도에서는 뛰면 혼나니까 그냥 가야지. 휴, 다행히 신체 검사 날 애들이 내 몸무게를 못 봐서 다행이지. 아, 어, 어떡하지? 그래, 오늘 급식 안 먹을 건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아, 아, 그거를, 아, 안 돼. 그래, 참어, 참어, 배야. 참으라고. 어? 너무 배가 고픈데 급식 시간이네. 매점에 가가지고 그냥 우유 한 개만 사서 사 먹어야겠다. 아, 빨리! 아, 빨리 가야 해. 이, 이거 우유 한 개만 주세요.
아, 살 것 같아. 그럼 빨리 집으로 뛰어가야지. 오늘 자기 쉬니까. 오케이, 집에 도착. 집에 도착하니까 눈이 번쩍 떠지네. 아, 오늘은 정말 피곤했어. 으... 자, 아무튼 오늘은 다이어트를 해야 하니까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해야지. 아, 여기 귀여운 고양이들도 엄청나게 많은. 여기가 애견 카페였나? 뭐 거기였던 것 같은데. 오길 잘했어. 아, 오늘 다이어트를 해야 하니까 옷도 사러 가자. 옷을 사러 가고 미용실도 가야지. 막 이것저것 가면은 살이 빠지지 않을까? 오케이, 옷은 다 샀는데 이거 너무 예쁜데? 내 방에 가야지. 휴, 오늘 운동하느라 정말로 힘들었다. 아, 지쳤다, 지쳤어. 뭐, 얼굴이 정말 찌그러질 것 같잖아. 너무해. 에? 그래도 살 빠졌겠지? 아, 근데 저번에 그 체중계가 이상해서 한번 확인해 봤더니 고장이 나서 내가 한 개 샀지. 한번 재볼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만세! 살이 엄청 많이 빠졌네. 이십사 킬로그램. 오, 대박. 그러면 머리도 예쁘게 묶어볼까? 머리를 옆으로 남기고, 어, 아니다. 그냥 이렇게 묶어. 아니야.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묶고 이제 운동하러 간다! 운동을 다 하고 <laughs> 숨이 차, 숨이. 운동도 이제 다 했어. 이제 머리도 풀고, 오케이. 아, 그냥 머리를 묶고 있을까? 이건 너무 좀 그렇다. 이렇게 묶고 있어야지. 아, 그냥 머리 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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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음, 힘들었어. 응? 그래도 뭐 아주 기분 좋은걸? 역시 다이어트는 성공할 수 있었어. 역시 다이어트 성공! 예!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